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횃불언약의 구속사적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풀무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횃불 언약은 구속사적 관점에서 볼 때 가장 중요한 언약 중에 하나죠. 특별히 아브라함과 맺은 네 번째 언약으로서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타락한 인류의 잃어버린 땅과 또 그 나라의 백성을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중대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횃불 언약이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을 가장 명확하게 밝혀주는 이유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간 언약이죠. 창세기 십오 장 십 절 말씀 보세요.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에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풀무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아브라함이 이렇게 제물을 쪼갰는데 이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갔다. 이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제물을 쪼개는 것은 언약의 당사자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언약을 지킬 것을 약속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쪼갠 고기 사이로 언약의 당사자 두 사람이 고대 근동에서 지나간 거죠. 이것은 내 생명을 걸고 언약을 지킬 것을 약속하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 삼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송아지를 둘로 쪼갰습니다. 자, 그리고 쪼갠 고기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갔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지나가 놓고도 언약을 범했어요. 그래서 내 언약을 범한 너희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 그 언약대로 원수의 손과 너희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붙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횃불 언약에는 이러한 고대 근동의 관습과 달리 쪼갠 고기 사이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횃불만이 지나갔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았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걸고 이 언약을 지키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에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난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나타내는 거죠. 또 이사야 십 장 십칠 절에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은 불꽃이라 이사야 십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거시고 언약을 약속하셨으며 이것은 십자가상에서 성취가 되었죠. 왜냐하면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셨는데 이 피는 예수님의 생명을 나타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과 십사 절에 피는 생명을 나타낸다. 피 속에 생명이 있다. 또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는 피로 사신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로 사신 교회다. 두 번째로 이 횃불 언약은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한 가장 뚜렷한 약속이, 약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많은 언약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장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횃불 언약이라는 거예요. 자, 나라는 반드시 땅이 있어야 되고 자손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국토가 있어야 되고 영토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나라의 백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횃불 언약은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이 뚜렷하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장 구체적인 내용을 나타내는 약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나는 이 땅을 네게 업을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땅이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자, 어떻게 약속했습니까? 사 대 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고 약속하셨죠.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보세요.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 땅이 바로 가나안이죠. 사 대 만에 가나안으로 돌아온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가나안 땅의 경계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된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저 큰 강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땅에 대한 약속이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이것은 궁극적으로 천국에 대한 약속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인생의 최대 소망이었지만 이 가나안 땅은 바로 천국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을 유업으로 주듯이 오늘 천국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천국을 유업으로 받게 됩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갈라디아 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만 있으면 아브라함의 아들이 됩니다. 아, 우리가 한국 사람이죠. 또 중국 사람도 있고 일본 사람도 있고 미국 사람도 있죠. 어떻게 아브라함 자손이 됩니까? 그러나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에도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지라. 이 유업은 바로 천국의 유업인 거죠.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믿음 안에 끝까지 거함으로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횃불 언약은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실한 약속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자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듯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브라함 자손이 된 자들에게 천국을 유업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거함으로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